골든펜과 함께하는 신간의 정읍국밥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선정한 맛집 백년가게 선정. 맞습니다. 바로 그 집입니다. 매스컴이 주목한 바로 그 맛집입니다. HACCP 인증. 주재료인 내장과 순대는 HACCP 인증 시설에서 제조하고 있습니다. 육십오 년 전통의 맛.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일곱 가지 재료 특제 숙성 소스입니다. 곱창, 순대, 머릿고기, HACCP 시설에서 제조합니다. 전통 방식으로 잡내를 잡은 내장. 신선한 국내산 재료를 사용합니다. 전통 방식으로 잡내를 잡았습니다. 국내산 주재료를 써요. 타 국밥처럼 뽀얀 사골 육수에 양념을 넣어서 먹는 것이 아닌 직접 돼지 사골로 끓인 육수에 특제 비법 양념을 넣고 함께 빨갛게 끓여요. 이 맛을 숙성 소스로 개발하여 밀키트에 넣었어요. 특제 일곱 가지 숙성 소스입니다. 이제는 야외에서도 괜찮은 식사 이제는 가능합니다. 고소한 고향의 엄마 손맛입니다. 얼큰한 신국밥. 라면처럼 끓여요. 고소하고 맛있어요. 곱창 들어간 전통 국밥 팩입니다. 끓이기만 하면 어디서든 보양식을 드실 수 있습니다. 곱창 뺀 돼지국밥 팩입니다. 함께 하시려면 아래 더 보기를 눌러보세요.